야, 신달인 레식하자. 춘향님도 레식하시죠. 저희 지금 2명 모자라요. 아, 레식에서 춘향님이 입으로 총 쏘는 거 보고 싶다. 평생 주무세요 춘향님 그냥.
누구?
춘향님 못해서 쌍욕한다고? 아니야 아니야. 실프 형이 어차피 다 버스 태워줄 거야.
내가 쌍욕 해줄게.
아, 그 초봄 랜드야.
아, 그래?
어.
춘향 한대?
춘향 하실 거예요? 아, 맨날 저러고 사라져.
불러봐.
춘향이 바빠요.
전화 받은 거 보니까 전혀 안 바쁜 것 같은데.
이춘향 개 한가해 보이는데?
춘향이 바빠요. 뿡이님한테 말했는데 유튜브 업로드 중이라고?
업로드 중인 거잖아요.
응.
뿡이님 제가 일 있다고 했는데 왜 자꾸 부르세요? 진짜 피곤하게.
아니, 일이 있으시면 제 채팅창에서 놀지 마시라고요!
아, 진짜 아까 전부터 일 있다니까. 그만 찾아요. 아주 혼나요.
아니, 유튜브 업로드 중인 게 왜 바쁜 거예요? 그건 영상 올려놓고 태그 적고 제목 적고 썸네일 올리고 광고 넣고 끝이잖아요 그거.
무슨 소리야. 그렇게 간단할 거라고 생각하세요?
저도 유튜브 하는데요.
<laughs> 그렇게 간단할 줄 아냐고요.
<laughs> 간단하다고요.
하는 중.
빨리 한 명 구하라고요.
한 명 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요 다현님.
다리샤이.
선배 hi.
엠블렘 마력 띄우래 사람들이.
마려 안 끌 것 같은데.
뿡이님 메이플 모르면서.
<laughs> 대가리 깨지란 소리 아니야?
춘향님 저 메이플 잘 알거든요?
얼마나 하셨는데요?
얼마나 한 건 중요하지 않아요. 저 얼마나 쓰는지가 중요하거든 메이플은.
진짜
<clears throat>
저 메이플 저번 달에만 해도 많이 썼거든요?
어이없네.
자랑이다.
자랑 맞는데?
좋겠다, 그래.
좋은데?
그래 돈 많이 쓰고 아이템 안 떠서 부럽다.
그래?
춘향님 바쁘시다면서요.
감독님은 그래서 언제 오신대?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얘.
전 거울 봤어?
어? 아니 남봉 오늘 왜 이렇게 귀염귀염하지? 사랑스럽다.
어? 확인.
Hi.
오늘 너무나도 잘생긴 남봉 안녕.
남봉도 왔네.
아,
Hi.
오늘 캠 보니까 좀 잘생겼더라.
왜?
내 도플갱어잖아 너.
뭔 소리야?
나 지금 뿡이가 사준 빤스 입음.
오늘 팬티 핑크색이겠네.
오케이.
정확.
남봉 핑크 잘 어울려?
다음에 셀카 보내줄게.
남자는 숫자는
어? 다린씨 왜 좋아하지? 보내줘 같이? 어? 왜 거절을 안 하지? 오케이 알았어.
이해했다.
뭐라고?
알아버렸어.
어.
내 셀카 보내준다고 같이.
어. 셀카? 팝니다.
그걸 왜 팔아 미친놈아.
그걸 왜 보내 미친놈아. <laughs>
우와. 아 맞네.
가보자 가보자.
쫄보기 좀 데리고 와봐.
까뽀 가보자 가보자.
킬당 10,000원씩 올라가는 뭐야? 근데 저 킬당 10,000원 미션 들어왔거든요.
나도 그런 거 오면 좋겠다.
저 이번 번 힘 좀 낼게요 정말.
뿡이 한번 돈 벌게 해줄까?
네.
알았어. 그러면은 나만 믿어. 알지?
네, 될 겁니다.
나도 걸렸다!
아!
어?
빡겜 간다!
아! 망했어요. 저 미션 취소할게요 그냥.
가자.
<laughs> 아, 왜?
진짜 망했어. 진짜 망했네. 들어왔어 들어왔어.
거기 있어, 있어. 어. 나이스.
으아!
중계 밑에 하나 더.
라스트도 그거다. 어, 중계.
나이스.
Nice.
아, 나이스.
아이씨 김실프 진짜.
Good.
아이고.
디퓨저 다운?
Good. Nice. 뿡이 좀만 더 힘내줘. 뿡아 진짜 6kill만 더 해보자. 6kill만. 아자아자 화이팅!
어, 뭐야.
와!
정신 차려, 김뿡!
정신 차려.
김성윤!
김성윤 정신 차려.
너가 해내야 돼. 너가 10kill 해야 돼, 꼭.
해야 돼. 근데 왜? 너 미션 걸렸니?
아, 맞네?
<laughs> 너 왜 이렇게 나 밀어줘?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너 뭐야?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믿을 거 하나도 없네. 김뿡이 10kill 하면 얼마 이런 거 아니야?
맞네.
말 없어진 것 봐, 저거 봐.
뿡아! 성윤아!
어?
너 정신 차려. 진짜로. 너 지금부터 너가 죽으면 나도 죽어.
알겠어, 알겠어.
<laughs>
뭐?
뿡아, 뿡아. 안돼, 김뿡! 일어나! 일어나, 김뿡! 뿡아! 괜찮아. 연장 가면 오히려 좋아. 이겨야 돼.
아, 김신부 7kill이야!
뿡아, 왜 4kill에서 멈췄어? 미쳤어?
<laughs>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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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치진 않았어.
뿡아!
성윤씨, 화이팅!
뭐야, 왜 응원 안 하는데?
난 늘 응원하잖아.
그건 맞지.
6킬만 더 하자?
6kill이나?
<laughs>
6kill 연장 가면은 껌이잖아. 아잖아.
아, 알지, 알지. 오, 씨발!
비질 있는. 아!
아, 아깝다. 알았는데.
끝이야? 안 돼!
안 돼!
아, 그래도 돈 벌었다, 남봉.
안 땡기.
남봉 뭐야? 방금 왜 무슨 소리야? 좋다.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성윤아.
저는 김뿡인데요.
뿡아.
저는 성윤인데요.
야, 뿡성윤.
<laughs>
재밌냐고. 아니, 지금 8만원이 8,000원이 됐어.
10만 원이 0원이 됐어.
와!
왜?
킬당 2만원씩 올라가? 아, 제발, 제발 잘하자, 실프야.
오케이, 이번 판 실패 몰아줄게 내가.
그래. 방패나 들지 뭐.
설마 잠깐만, 이 띠랑스를 뭐지? 와! 킬당 2만원씩!
와! <laughs>
아, 좆같다. 안 되겠다. 킬 다 뺏는다, 그냥. 녹화한다.
저 화.
우리 사장님들 돈 내가 지켜드릴게. 나 벽 안 열어.
안 돼, 남봉!
아, 남봉.
나 찾지 마.
남봉 안
나
아, 남봉 안
돼!
벽 안 열어.
돼.
나 벽 안 열어.
아, 남봉.
아, 남봉 아니면 누가 병 열어. 아, 남봉. 나 대체했잖아.
남봉 없으면 우리 안 돼.
<laughs> 대체했잖아.
남봉.
남봉. 역시 남봉이야.
남봉 최고. 남봉 최고.
남봉짱. 남봉짱.
남봉알. 우리의 평화를 지켜주는 남봉알.
예, 두 개의 뽕알.
뭐라고?
마스터 어디지?
<laughs> 실프 터져나가는 거 봐.
성윤 씨 잘하자. 화이팅!
나쁘지 않아. 초봄 다유 혹시 힘 좀 내볼 생각 있나? 혹시? <laughs> 다름 아니라.
나 이번 판에 힘내면 안 돼.
아니, 다름 아니라 좀 힘 좀 내줬으면 좋겠는데.
안 돼.
저 미션인가 봐.
성윤이가 힘낼 거야. 성윤 씨!
김뿡 자산 안전합니다. 투자하세요. <laughs>
아니, 나 킬하면 안 돼.
진탕.
아니, 해야 돼!
나 킬하면 안 돼.
아니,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실패형, 이렇게 된 거 우리 패배 당하고 한번 다 같이 말려볼까?
연장?
아니, 난 not bad. 그건 not bad.
다 같이 나락으로 가?
한번 날아가?
우선
아, 너네 둘이 합쳐서 10kill 하면 뭔데?
남봉님 미션인 것 같던데?
93,500.
난 킬 안 할 거야.
아, 지랄마!
<laughs>
초봄 밖에 나가자. 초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초봄.
어디로?
그 계단으로 일단 뛰쳐나가.
나이스!
아, 근데 이제 져야 돼, 우리. 오!
너네 뭐해?
아, 미친!
어디?
Main lobby, main lobby 입구.
뭐야 이거?
1층 있어. 나이스! 아, 잠깐만! 안 돼! 안 돼!
아, 정말!
져야 돼!
아, 필!
져야 돼!
야, 연초봄 살려, 연초봄
안 돼! 성윤아, 안 돼!
져야 돼! 져야 돼!
살려, 연초봄 살려.
성윤아!
져야 돼!
성윤아, 참아!
져야 돼!
안 돼, 안 돼!
참아!
킬 더 먹을 수 있어!
형님 안 돼! 린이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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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부레 린 죽여!
오케이!
너 죽어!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죽어!
죽이면 안 돼!
죽어!
가서 죽어! 가서 죽어!
가서 죽어!
가서 죽어!
나이스!
일라만 더 따이자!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절제하는 거야!
절제해! 나이스!
안 돼!
안 돼!
뭐야, 나 죽어.
그만 죽여!
아, 연장 가야 돼, 연장 가야 돼.
내가 미친.
조절해서 죽여야 돼.
윤씨!
미안하다. 왼쪽 아래 각도 지워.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김실프! 그건 아니지!
아, 근데 이것 때문에 역전할 수도 있어. 갑자기 애들 밟고 애들 갑자기 이거 밟고 죽으면 어떡해?
아니, 김실프 그건 아니지.
아재 기절이네. 불비 기절이야.
형 괜찮아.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불빛 기절이라고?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안 돼, 잡으면
어디 어디 어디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어디?
아, 복도에 피자국 있다, 복도에 피자국 있다.
저 거기,
그거 따라가.
여기 기절이야.
나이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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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여기 기절이야.
설해!
잠깐만, 시간, 시간, 시간!
설해! 설해!
몇 킬이지?
제발 서래, 제발 서래, 제발 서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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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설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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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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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전.
들어와! 맞짱 떠! 죽여도 되지 이러면.
어, 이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와우.
예.
실프 알차게 먹네.
오케이, 5킬 남았다, 성윤아.
오케이, 어떡해.
<laughs>
들어온다.
나이스.
핑 찍었어, 성윤?
가스 던져놓으려다가.
아이.
나이스! 좋았어!
김성윤, 안전자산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
초범 달인, 내가 부상시킨 거 있으면 브리핑 할 테니까 와서 바로 쏙 쏴. 알았지?
철씨 들었지? 가서 써.
오케이.
초범, 당신밖에 믿을 사람이 없어.
2층.
저 미친놈, 미친년이야.
잡았어.
오.
나이스, 연초봄!
기억자 복도 끝.
응.
나이스.
나이스!
설하고 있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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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설하고 있어. 뒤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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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거기 맞아.
거기 맞아. 나이스!
와!
연초봄! 연초봄!
야,
연초봄!
열심히 했다.
김성윤 잘했어.
17만원 감사합니다. 응? 실프 형,
네,
어?
이번 판 형 몰아줘야 될 것 같다.
소아.
왜?
김실프 킬당 10,000원.
성윤아, 몰아주지 마!
어? 아니야, 아니야, 형. 난 형 몰아줄 거야.
<laughs> 아니, 난 너 몰아줄 거야.
아니, 아니. 난 형 몰아줄 건데? 실프 형,
그런 거 아니.
어.
어디 갈 때 나한테 킬 받고 가.
거기 왼쪽.
알겠지?
아!
저는 절대 자일 안 해요. 실프 형한테만 줄 거예요, 이제.
3,000원.
하나 있어.
참 눌렀어. 아이씨.
뭐야 이거? 언제 왔어? IQ 달렸어. IQ 사이팅.
나이스.
나이.
나이스!
실프 벌써 5kill 했는데, 뿡아?
<laughs>
뿡아, 너는
뭐야, 눈 감았다 뜨니까 미션비가 갑자기 훅 올라가 있네.
아이씨,
성윤아, 너
실프.
무서워.
일부러 킬 안 하는 거 아니지? 나 조진다.
그니까.
아니야, 근데 아 그냥 형 나 진짜 계속 어이없게 죽었어. 진짜 진짜. 와, 이거 진짜 개박.
뿡이 이 악물고 킬 안 해버리네.
아 이거 <laughs> 아니야, 이거 진짜 억울해.
와.
형 자꾸 나 미션비가 올라가 뭐야 이거.
성윤아.
<laughs> 아니.
김뿡은 쓰레기야. 오, 뒤질러 왔어.
하긴.
돼?
뭐야, 이거 뒤에 있네.
아.
뒤쪽을 돌았다.
와, 뭐야?
와! <laughs> 공포.
아, 30 빨리 했는데 아깝다.
아, 칼방 빨리 했는데.
성윤이 4kill nice!
성현 킬 많이 했네, 그래도.
클래시 안 노리고 누워있는 미션 존나 왔음 진짜.
Nice!
실프 오늘 거의 그래픽카드 3080 값 번 거 같은데.
<laughs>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나 가볼게.
고생하셨어요.